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초심자를 위한 초음파 정례 토의 78번째 시간입니다. 담낭 절제 후 간외 담관 경도 확장상입니다. 68세 여자분이시고 내원 6개월 전에 급성 담낭염으로 담낭 절제술을 받았습니다. 복부 초음파 검사상 담낭은 절제된 상태이고 담낭와의 고에코 지방 조직이 관찰되었습니다. 간외 담관 직장으로 0.8cm로 경도 확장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담낭 있는 부분인데 GB fossa의 fat이 침윤대가 고에코로 보입니다. Left portal vein, right portal vein, left intrahepatic bile duct, right intrahepatic duct입니다. 담낭 절제로 인해 담낭하 부위의 지방 조직의 고에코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환자를 좌와측 와위로 left lateral decubitus로 체위 변화하고 난 뒤에 GB 부분을 관찰했더니 이 GB 부분에 fat echo가 보입니다. 여기 GB 떴던 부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extrahepatic bile duct diameter가 0.8cm로 확장이 되었습니다. Extrahepatic bile duct의 diameter는 7mm까지 정상이고 8mm 이상 되면 이제 dilatation 됐고 11mm 이상 되면 obstruction and dilatation입니다. 요거는 가스죠. 장관 가스에서 shadow가 생겨가 distal CBD가 잘 안 보이고 있습니다. Portal vein, right hepatic artery, extrahepatic bile duct. 예. 그러면 extrahepatic bile duct가 왜 GB에서 수술 후에 dilatation 될까? 제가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제가 레지던트 할 때 교수님한테 물어봤더니 교수님 한 말씀이 원래 GB 하는 역할이 담낭에서 이 bile을 concentration 하는 역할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담낭을 수술해 버리면 간에서 나오는 담즙이 intrahepatic bile duct로가 extrahepatic bile duct로 이제 가게 되죠. 근데 sphincter of Oddi가 꽉 눌러주니까 CBD가 dilatation이 되는 거죠. 그 내려가지를 못하고 담낭에 저축되는 게 식사 후에 딱 보내줘야 되는데 담낭이었으니까 바로 extrahepatic bile duct에 bile이 dilatation 되는 거죠.
그래서 CBD가 dilatation 돼. CBD가 dilatation 되는 건 좋은 일이죠. 여기에 bile이 dilatation 되면 bile이 그래도 concentration이 되는 거죠. GV만큼 concentration 안 되지만 그래도 concentration 되니까 우리가 담낭 수술하는 사람이 얼른 생각해서는 음식을 잘 못 먹을 것 같은데 뭐 잘 먹고 그러시죠. 그것은 아마도 GV의 역할까지는 못하지만 CBD가 그래도 bile을 농축을 좀 시켜주기 때문에 그렇지 않는가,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일리가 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께 제가 초음파 스캔법 USB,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서 USB 소개드립니다. 초음파 기계 사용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께 이 USB를 추천합니다. 올바른 스캔법이 정확한 진단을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장기별 질환 해설 USB, 초심자를 위한 김일봉 원장 초음파 교육 USB입니다. 여기는 장기별로 이렇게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초음파 전반에 대한 강의, 상복부 초음파, 하복부 초음파, 비뇨기 초음파, 갑상선 경부 초음파, 부인과 초음파까지 영역이 있습니다. 아무쪼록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USB가 선생님의 초음파 공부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